3-4년 전부터 한국 주부들 사이에선 각종 화학 성분들의 유해성이 언급되기 시작하며 두피와 모발에 좋은 천연 성분의 염색제들을 찾기 위해 큰 붐이 일어났었는데요. 오징어 먹물 염색을 비롯해서 60가지가 넘는 미네랄이 함유된 벤토나이트 염색, 유명 미용실에서는 각종 곡물과 허브가루를 이용한 와칸 염색 등 그 중에서도 가격도 합리적이고 실제 효과를 많이 보신다고 가장 널리 사용하는 100% 천연 염색법이 있었는데요. 네, 그것은 바로 헤나염색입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헤나 염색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부작용에 대한 염려가 큰데요. 헤나가 탈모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 헤나 부작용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 등 지금부터 헤나 염색에 대한 모든 것을 풀어드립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염색이나 문신, 향수의 원료가 되기도 하고 피부의 약재로까지 쓰이기도 하는데, 특히 헤나로 머리를 염색할 경우 헤나잎의 유효 성분인 로소니아가 모발의 케라틴과 결합하여 모발의 코팅막을 형성해 주는가 하면 지속적으로 시술 시 모발도 실제로 굵게 만들어주는 작용을 하기에 모발이 약할수록 더 자주 해야 한다는 정보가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죠. 이는 실제로 헤나의 단백질 성분이 모발을 굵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이기에 반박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헤나가 항균, 살균 작용도 하기 때문에 일반 화학 염색제와 달리 두피에 닿을수록 두피에까지 영양분이 공급되고 두피의 노폐물도 배출하여 두피 열도 내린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시술 시에 두피에 덕지덕지 발라주면서 염색을 하죠. 하지만 실상은 어떠합니까? 천연이라고만 알고 있었던 헤나는 재배 시에 온갖 농약과 비료에 노출되며 그것도 모자라 세척도 전혀 되지 않은 채 양을 늘리기 위해 잎만 사용되어져야 할 헤나에 줄기와 가지 뿌리까지 함께 분쇄되어 국내에 수입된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죠. 업체들 대부분 자신들이 인도 현지의 농장을 가지고 있으며 잎을 하나하나 따서 말리기 때문에 또는 자신들만의 특허 나노 기술로 인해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다고 하지만 글쎄요. 실상은 유명업체 대부분 제조사가 쿠리아말 앤 산즈로 무늬만 다를 뿐 실제로는 같은 헤나임이 드러났습니다. 사람들이 헤나를 천연이라는 이유로 안심하고 사용해왔지만 위생적이지 못한 시설과 제조 과정으로 오히려 두피의 여러 오염물질에 노출되게 된 거죠. 이런 헤나를 두피에 좋다고 덕지덕지 발라온 것입니다. 더욱이 일반적으로 헤나는 자칭 100% 순수 헤나가 있고 흰머리나 새치머리를 좀 더 확실히 커버하기 위해 소량의 PPD를 포함시킨 케미컬 헤나가 있는데, 박미연 국립중앙의료원 피부과 전문의의 말을 인용하자면 헤나에 첨가하는 대표적인 첨가제인 이 PPD는 접촉 피부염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은 강력한 민감제이기도 합니다.
그럼 최근 들어 각종 피부 착색증을 일으킨 헤나는 모두 케미컬 헤나입니까? 순수 천연 헤나만을 사용하면 부작용이 없는 걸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2018년 3월 대한피부과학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다른 첨가제가 없다 해도 헤나 성분 자체의 독성에 의해서도 피부 착색을 유발시킬 수 있는데, 헤나의 주된 염색 성분인 로우손은 나프토키논 계통의 세포 독성을 가지고 있는 물질로 피부에 지속적 자극을 유발하여 색소 접촉 피부염을 유발하는 물질이므로 주의해야 함을 상기시켰답니다. 그럼 헤나 업체에서 이야기하는 패치 테스트를 한 후 사용하는 것은 어떠할까요? 이건 역시 무용지물인데요. 릴 흑색증은 단 한 차례의 염색으로 생길 수도 있지만 여러 차례의 반복되는 시술로 인해 생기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48시간의 첩포 검사를 받고 시술하는 것도 결코 안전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실제 부작용을 겪는 분들 가운데 패치 테스트 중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는 분들, 혹은 염색 후 몇 달이 지나서야 부작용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헤나의 색소 침착 부작용은 릴 흑피증이라고 불리는데, 초반에는 기미와 헷갈릴 수도 있지만 점차적으로 부위도 광범위해지고 색깔도 검은색, 회색 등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부작용의 원인이 되는 색소가 멜라닌 탐식세포의 형태로 피부 깊이 있기 때문에 진피층까지 침착되어 오랜 기간 10회 이상 지속적인 레이저 치료가 필요하죠. 일부 분들은 실제 이런 증상들로 대인기피증이나 삶을 포기하고픈 충동까지 느꼈다는 걸 보면 이런 큰 위험을 안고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화학제품의 위험성이 널리 알려지면서 천연에 대한 안전과 유효성이 더더욱 부각되고 있는데요. 저는 천연이라는 단어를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천연 성분도 트러블이나 부작용을 충분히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조 공정이나 채취 방법 혹은 유통 과정이 충분히 신뢰하지 못한 곳에서 이루어진다면 더더욱 위험한 것이 천연 성분이죠. 오히려 수십 차례 연구와 실험을 통해 안전성이 검증된 화학 성분이 우리 몸에 더 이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두피연구가 권대표였습니다.